내가 알아봤는데 김 부장이 내 자리에 자기 조카를 앉히려고 작정했더라. 내 퇴사는 이미 기정사실이야. 인사위원회 열리기 전에 내가 먼저 사표를 내는 게 나아.
결국 그렇구나. 이십 년을 바친 회사인데 소문 때문에 이렇게 비참하게 나가야 하다니. 오십 대 초반에 퇴직이라니. 나는 이제 뭘 해야 해?
내 잘못 아니야. 쟤들은 내가 돈도 있고 능력도 있으니까 시기한 것뿐이야. 내가 가진 이십 년 경력은 어디 가지 않아. 당장 퇴직금 일억 이천만 원 받고 나와. 그 돈으로 내 노후 준비는 할 수 있어.
퇴직금 일억 이천만 원? 그 돈으로 뭘 할 수 있을까? 내 딸 학자금 대출 일천만 원도 갚아야 하고 어머니 생활비도 매달 이백만 원씩 드려야 하는데 이 돈으로는 몇 년 못 버텨?
내가 아는 헤드헌팅 업체에 연락해놨어. 내 경력이면 중소기업 비사 경리팀 과장 자리는 바로 구할 수 있어. 연봉은 오천만 원 정도지만 분위기 좋은 곳으로 가야지. 연봉 칠천만 원 받다가 오천만 원 받으면 힘들겠지만 다시 시작할 수 있어.
언니, 고마워. 정말 언니 없었으면 나 어떻게 됐을까? 내가 퇴사하고 나면 김 부장이 언니한테도 피해 줄까 봐 걱정이야. 언니까지 나 때문에 피해보면 안 되는데.
걱정 마. 나는 곧 정년이야. 나는 내 뒤를 든든하게 지켜줄게. 내가 다시 일어서는 모습만 보여줘. 내 딸한테 떳떳한 엄마가 되어야지. 이십 년 경력의 저력을 보여줘.